호주 출신 샘 해밍턴의 아들 윌리엄과 벤틀리가 독립을 선언했다. 지난 15일 방송된 에서는 아빠 샘 해밍턴에게 혼나고 집을 나가는 윌리엄, 벤틀리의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샘 해밍턴은 거짓말을 하는 윌리엄에게 화를 냈고 자꾸 거짓말을 할 거면 이 집에서 나가라고 말했다. 하지만 윌리엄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동생 벤틀리에게 안 되겠다. 우리 나가자라고 말해 샘 해밍턴을 당황하게 만들었다. 윌리엄은 벤틀리와 함께 텐트를 챙겼다. 샘 해밍턴은 윌리엄과 벤틀리가 걱정돼 두꺼운 옷을 챙겨주었다. 해당 옷을 주섬주섬 챙겨 입은 윌리엄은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한 뒤 진짜 집을 나섰다. 샘 해밍턴은 우려하면서도 잘 살아, 그동안 즐거웠어. 잘 커라라며 배웅해줬다. 벤틀리는 아빠의 속도 모르고 해맑게 네 를 외쳐 시청자를 폭소케 했다. 하지만 두 사람은 얼마 버티지 못했다. 윌리엄이 갖고 나간 텐트는 모기장이었고 엄동설한의 바람이 솔솔 들어와 윌리엄과 벤틀리는 추위에 떨어야 했다. 샘 해밍턴은 집 바로 앞에 모기장을 설치한 아들을 바라보며 밖에 나가서 고생해야 집이 소중한 줄 안다라고 훈육했다.